지금이 10시 22분, 10시 6분에 여기 시루봉에 도착했습니다. 아쿠아리움에서 출발해서 숲속 공연장으로 해서 요 능선길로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올라가겠습니다. 지금 보문산성으로 가야 되기 때문에 요만큼은 중복이고요. 그래서 저기 지금 보문산성이 보입니다. 오늘은 이제 여기 중복으로 해서 능선 따라서 보문산성, 저쪽이 계족산인가 보다. 자, 산 위에 뭐가 보이거든요. 산. 저 높은 봉우리들은 다 이름이 있을 텐데 지금 이제 저기서 출발해서 이 보문산성으로 향하게 됩니다. 보문산성. 여기가 이제 시루봉이고 여기 이제 보문정이라는 정자가 있습니다. 예. 여기서 보문산성까지가 1.1km, 고촉사 0.3, 오도산 3.1km, 이사동 전망대. 오도산도 좀 가면 좋겠는데 오월드버스 정류장이 2.4, 뿌리공원 교통공연이 4.45. 자, 이제 보문정이 되겠고요. 시간이 별로 없어서 아쉽지만 바로 출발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고촉사 갈림길에서 이쪽 시루봉으로 올라오는 데까지 가파른 계단길이, 나무 계단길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내려가 보죠. 깔딱고개라고 할 만하죠? 이 마지막 부분에 이 경사진 계단길이 있긴 하지만 올라온 길은 대체로 평탄하고 아주 좋은 길이었습니다. 대전 시민들한테 사랑을 많이 받을 만한 그런 조그만 개들을 데리고 오신 스님들이 많이 보였어요. 그만큼 산이 편하다는 얘기겠죠. 여기서 오도산까지 왕복을 하면 한 6.5km를 더 갔다 온 것이라서 좀 무리입니다. 네. 계단으로 정비가 돼 있어서 편하게 가고 있으나 상당한 경사죠. 저쪽에 고촉사에서 불경 읽는 소리가 들리는 것 같다.
예, 그 능선길을 중턱길에서 능선길로 올라오는데 뭐 약간 약간 올라오는 게 있는데 뭐 급경사라고 할 것도 아니었고요. 예, 조금씩 조금씩 경사가 있긴 한데 뭐 아주 뭐 부드럽습니다. 예, 요 부분만 좀 가파르네요. 요 부분만. 근데 이제 그러나 가파르긴 하지만 계단으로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산책길이죠.
말을 엄청
여기가 이제 고촉사, 예, 고촉사 내려가는 길입니다. 고촉사가 뭐 0.17km인가. 예, 그래서 굉장히 가깝죠. 예, 0.17km. 고촉사. 보문산성은 여기서 0.98km. 저쪽에 이제 경사 좀 내려가는 부분이 있긴 한데 대체로 완만한 편입니다. 예, 그래서 걷기가 아주 편하고 능선길이 아주 참 걷기 좋습니다. 개를, 조그만 개들, 큰 개들 말고 조그만 개들 데리고 오신 분들이 참 많았어요. 예, 이와 같이 잘 다듬어진 완만하고 안전한 길이 계속 이어집니다. 아, 이거 앞에 가신 분도 강아지라 뒤에 메고 가시는구나. 예, 촬영은 여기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